안녕하세요, 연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연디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또 비티이십일 신상이 나왔다고 해서 그 신상 구경하러 잠깐 명동 들려가지고 보고 가려고 해요. 아, 히히. 명동까지, 명동역이 아니라 저는 을지로 입구로 해서 갈 거거든요. 같이 한번 갈까요? 고고싱! 지금 비티이십일 스토어에 한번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어, 뭐가 나왔나 한번 살펴볼게요. 마이프렌즈 스토어 들어왔고요. 보니까 벌써 할로윈 컬렉션들이 나왔어요. 할로윈 컬렉션. 지금 이것에 대해서 컵이 나왔고, 그다음에 빅사이즈 담요, 그다음에 후드 셔츠, 그리고 몬스터 인형들 어, 이렇게 나와있네요. 어, 근데 머그컵이 너무 귀엽다. 오늘 이걸 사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실리콘 갓받침도 있고, 헉! 마그넷도 너무 귀여운 거 나왔어. 할로윈 버전으로 새로 나온 것도 되게 많네요. 어, 키링도 나왔어. 아무래도 스탠딩 인형. 스탠딩 인형 뭐야? 너무 귀엽죠? 헉! 삼, 오늘 지름신 제대로 강림할 것 같아요. 아, 지하철 언제 오는 거야? 빨리 왔으면 좋겠다. 제가 맨날 맨날 들고 다니는 비티이십일 캐릭터 상품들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항상 핸드폰 뒤에 달려있는 요 마그넷 타타, 그리고 가방에 달려있는 요 인형. 예쁘죠? 저는 이 얼굴만 있는 것도 좋긴 한데 이렇게 몸통으로 돼 있는 게 더 귀엽고 좋더라고요. 아, 지-, 이제 지하철 좀 있으면 오거든요. 아, 빨리 왔으면 좋겠다. 오늘 명동은 을지로 입구 통해서 갈 생각이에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이 호선이니까. 지하철이 들어왔습니다.
자, 오 번 출구로 나왔으면은 뒤로 돌아서 명동으로 한번 가봅시다. 지금도 명동이긴 한데 라인스토어로 가야 되니까요. 보시면은 저기 저렇게 롯데백화점이 있어요. 롯데백화점. 음. 그럼 우리는 이제 이렇게 명동 안으로 바로 들어오면 됩니다. 골목. 골목 쪽으로 가면 이렇게 한전이 있거든요. 한전. 어. 명동 다 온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라인스토어는 명동역 앞에 바로 있잖아요. 우린 그래서 그 거기까지 걸어가야 돼요, 지금. 이게 조금 걸리는데 금방 가요. 명동에서 일을 했을 때가 있었거든요. 회사가 을지로 쪽이어서 그때 여길 많이 다녀가지고 지름길을 굉장히 잘합니다. 가볼게요. 자, 라인스토어에 들어왔고, 어, BT21 할로윈, 어, 여기 있다. 이거는 실리콘 마그넷이네요. 실리콘 마그넷. 잘 어울리겠다. 오, 이거 봐. 이거 되게 할로윈 제품이 많이 나왔어요. 이 컵받침, 이건 컵받침. 지나가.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제가 너무 목소리를 작게 낸 관계로 따로 더빙으로 <laughs> 가겠습니다. 네. 어, 일단 바스켓을 어, 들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키링이에요. 제가 이 키링 너무너무 사고 싶었는데 주저없이 담아버렸습니다. 네.
담아버렸고요. 치미는 고민을 조금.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네, 뭘까요? 목베개인데 후드 모자 있는 거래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키링. 네. 그리고 이거는 라인스토어에서 제작한 잠옷이더라고요. 잠옷이 그 콜라보 제품도 있는데 전 콜라보 제품보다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뭔가 더 라인스토어 느낌 나서, 라인프렌즈 느낌이 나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샀던 파우치, 노트북 파우치 있고, 어, 이거 진짜 되게 보자마자 어, 이건 사야겠다 싶었어요. 백참 케이스. <laughs> 액션캠이나 핸드폰 넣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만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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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작. 일단 한번 고민하는 걸로. 그 밑에는 name tag이고요. 네, 고민 끝에 결국 사버렸습니다. 네. <laughs> 어, 이거는 담요예요. 이거는 이제 할로윈으로 나, 할로윈 그 스페셜로 나온 담요인데 옆에 있는 파란색은 라인프렌즈 캐릭터고 하얀색은 비티이십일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새로 나온 메쉬 백팩. 백팩. 어, 제가 만약에 고등학생이었으면 제가 아마 저거 샀겠죠? 이거는 모자. 보니까 내 의류 제품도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어. 근데 자, 제가 안 입고 다닐 것 같아서 안 샀어요. 이건 저번에 샀던 손소독제. 잘 쓰고 있습니다. 어, <laughs> 치미 키링. 네, 과연 살까요 말까요? 살까요 말까요? 네, 사버렸습니다. 이거는 할로윈 이제 제품들인데 아까도 핸드폰에서 봤지만 머그컵 보라색으로 쫙 뺐더라고요. 옆에 인형, 스탠딩 인형 너무 귀엽죠? 그쵸? 옆에는 name tag, keyring. 뒤로 가니까는 타타랑 치미랑 알제이 인형이 있었어요. 할로윈 느낌에 맞게 너무 컨셉 잘 잡아서 나온 것 같아요. 저 옷이 너무 탐났어요. 역시 너무 귀여운 타타. 치미는 붕대 감고 있었어요. 귀여워, 귀여워. 이거는 컵 받침. 네. 컵 받침이고 이거는 아까 말했지만 키링.
쿠키도 너무 귀여웠어. 쿠키랑 코야도. 약간 코야랑 타타랑 의상이 비슷했어요. 네. 이거는 네, 인형 헤어밴드들. 저건 핀. 치미 솔직히 살까 말까 좀 고민했었어요. 하지만 안 샀습니다. 다른 것도 뭐 있나 한번 보니까는 이렇게 틴 케이스에 퍼즐 담아서 BT21 퍼즐도 팔더라고요. 대박이죠, 진짜. 별거 별거 없는 게 없어, 진짜. 앞으로도 어떤 제품들이 나올지 너무 기대돼요. 틴 케이스 탐나서 한 번 더 <laughs> 열어서 봤습니다. 네. 계속 사고 싶어서 만지작 만지작. 만지작 만지작. 그 뒤에는 네, 열쇠고리예요. 백에 달고 다닐 수 있는 건데 아까 전에 제가 맨날 맨날 갖고 다닌다는 그런 인형. 스탠딩. 저는 저런 스탠딩 형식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제일 귀여워. 아, 요새 치미도 너무 빠져가지고 치미도 살 뻔했어. 하지만 참았어. 그리고 그 옆에는 클리어, 카드 클리어 케이스. 네. 카드 하나만 딱 넣-, 넣고 다닐 수 있는 케이스예요. 그리고 그 뒤에는 가방인데 이거 솔직히 살까 말까 좀 고민했거든요. 근데 끈이 너무 등산용 끈이더라고. 그래서 안 샀어요. 이거는 머리띠. 머리띠 귀여워요. 전 이거 중고나라에서 약간 프리미엄 주고 샀는데. 이거는 여권 케이스. 네. 여권 케이스. 샘플로 저렇게 다 빼놨더라고요, 하나씩. 이거는 여권 클리어 케이스. 이것도 파우치. 저렇게 샘플로 꺼내, 하나씩 꺼내놓으니까는 안에 내용물도 볼 수 있고 살 때 되게 도움되고 좋더라고요. 다른 것들도 좀 저게 꺼내놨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오늘은, 저는 이날은 저렇게만 사서 이제 계산을 하러 왔습니다. 네. 이렇게 먹거리도 팔더라고요, 안에. 과자 같아요. 과자랑 그다음에 밑에는 초콜릿. 네, 초콜릿을 팔고 있었습니다. 키링 사서 너무 행복해.
모자 필요하신가요?
네.
한 장에 백 원인데 괜찮으세요?
네네.
까지 해서 사만 오천 원.
아니요, 필요 없어요.
집 가기 전에 잠깐 파리바게뜨 들러서 식빵을 사가려고 해요. 음, 집에 식빵 하나 다 떨어져가지고 식빵 사가려고 합니다. 아이고. 음. 미니 버거? 어. 이거 두 개 봉투 좀 넣어주세요. 기프티콘이 하나 있거든요. 그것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니요, 테이크아웃 해주세요. 이게 그 제가 전 회사에서 같이 일했었던 친구가 준 건데 청포도 플레츠. 아, 집에 가면 바로 그, 아, 버스 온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네, 저는 지금 집에 왔고요. 아까 사온 것들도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강아지를 키워서 훨훨 날아다녀요. 음, 일단 이거 먹고 비티이십일에서 사온 제품들 하나씩 까보도록 해요. 음, 너무 맛있어.
네, 다 먹었으니까 이제 제가 오늘 산 물건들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산 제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음, 뭐냐면은 백참 세트거든요. 근데 이거 왜 산 거냐면은 그 제가 이제 야외에 촬영하러 나갈 때 쓰는 카메라들 조그만 것들 있잖아요. 제가 딱 두 가지 쓰고 있어요. 요 갤럭시 핸드폰이랑 그리고 소니 액션캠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두 개를 여기다가 딱 넣으면은 딱일 것 같은 거예요. 자, 이게 공간도 딱 맞아 떨어질 것 같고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요런 벨트백을 좋아해가지고 많이 갖고 있는데 이 벨트백에도 요거를 연결할 수 있을, 있을, 있, 있겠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휴대, 휴대성이 굉장히 좋아 보여가지고 오, 샀어요. 자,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는 일단 이렇게 빼주고 여기다가 요 핸드폰을, 핸드폰이랑 그리고 소니 액션캠, 액션캠을 넣으면은 짜잔 딱 들어가죠? 완전 안성맞춤 딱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안에 이렇게 또 스트랩이 예쁘게 들어있어요. 예쁘죠? 그쵸? 이 스트랩도 어, 여기다가 이렇게 딱 달아주면은 완벽하죠? 진짜 예쁘죠? 이거 굉장히 휴대성 좋아가지고 다른 캐릭터도 몇 개 사고 싶어요. 보니까는 아까 전에 제가 컬러 보여드린 것들 보니까는 슈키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어, 저 슈키, 캐-, 슈키 제품은 한 번도 사본 적 없는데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사고 싶었어요. 어, 일단 써보고 너무 좋으면 한 개 더 사는 걸로. 어, 그리고 이제 어, 오늘 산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요거 바로 헤어롤. 헤어롤은 집에 하나 갖다 놓고 회사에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쓰려고 생각 중입니다. 어, 헤어롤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어, 떨어졌다. 짜잔, 이렇게 생겼는데 어, 평소에 제가 쓰는 것보다는 좀 더 이게 끈끈이가 약간 더 지금 새 거라서 그런지 이게 잘 달라붙네요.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회사에서 일할 때 앞머리가 제가 있으니까는 앞머리를 헤어롤로 말아놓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건 잠시 <laughs> 아니, 아듀하고 요 헤어롤을 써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쓰던 헤어롤은 사실 제가 쓰던 헤어롤은 옆에가 더 길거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laughs> 어, 좋네요. 근데 제가 이렇게 짧은 형태의 헤어롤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어쨌든 너무 귀여워요. 자, 머리 다시 정리하고 어, 어쨌든 요거 회사에 하나 갖다 놓고 집에 두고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벌써 끝이네? <laughs> 요거 두 개. 키링. 전부터 이 키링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키링이 계속 품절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제가 중고나라에서도 이렇게 찾아보고 막 했는데 이 스탠딩형인 것이 없는 거야, 잘. 그런데 오늘 찾았습니다. 그래서 타타 하나 가지고 오고 취미도 가져왔어요. 두 가지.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하나는 가방에 달 예정이고 하나는 에어팟 케이스에다가 달 예정인데 아, 어디다가 뭘 달아야 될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개봉은 안 하려고요. 그리고 오늘 좀 아쉬웠던 게 사실 할로윈 제품들을 사러 간 건데 뭐 산 것 중에 할로윈 제품은 한 개도 없어요. 저는 그 스탠딩 인형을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전국 일시 품절이라는 너무 슬픈 소식이. 근데 인터넷엔, 인터넷 라인스토어도 들어가 보니까는 일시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오면은 그때 좀 사, 사서 쟁기는 걸로 하고, 아직은 저는 요 스테, 요 타타 스탠딩 인형으로 일단 꾸며놓, 집을 꾸며놓는 걸로, 방을 꾸며놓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네, 아, 오늘은 조금 사와가지고 봉투도 굉장히, 쇼핑백도 굉장히 단촐해요. 요렇게. 다음번에 좀 더 예쁜 게 많이 나오면은 그때 여러 가지 사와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 제가 어, 사실 이거 말고도 집에 이 비티이십일 굿즈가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 집 말고 회사에도 굉장히 많고 집에도 많고 막 그래요. 근데 언제 한번 싹 다 모아가지고 비티이십일 굿즈 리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